안녕하세요. 성희로운 생활의 성입니다. 오늘은요, 추석 전 벌초하러 청주를 왔고요. 본가 외가가 전부 다 청주다 보니까 네, 벌초를 하는 곳도 청주에 있네요. 가게 문을 어제는 그래서 일찍 닫았어요. 12시쯤 네, 마감을 했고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대충 <laughs> 양치만 하고 바로 출발해서 지금 8시 20분 네, 도착했습니다. 네, 시골이고요. 시골에 이렇게 바로 또 소들이. 응? 안녕. 음모. 안녕 얘들아. <laughs> 애기 송아지들이네. 어이구 안녕. 오, 음모. 이거 아닌가? 아무튼 네, 성입니다. 이제 복장 보면 그냥 막 입는, 옛날에 입었던, 대학생 때 입었던 축구 유니폼, 작업할 때 최고죠. 그리고 이제 막 입는 작업용 저지, 벌초할 때 이런 게 최고예요. 진드기 안 달라붙는 거. 그리고 등산용 바지랑 이제 전투화를 신어보겠습니다. 작업할 땐 뭐니뭐니 해도 전투화예요, 전투화. 그쵸? 축구양말. 아, 군양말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군양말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목 하는 거. 그리고 모자. 자, 모자 필수입니다, 필수 진짜. 아이, 뭐야, 머리가 커진 건가, 모자가 작아진 건가? 응? 응, 아무튼 전투화죠. 이 벌초할 땐 전투화야, 전투화. 작업하는. 아유, 이거 소똥 있는 데서, 어? 시골 냄새, 소똥 냄새 맡으면서 최고죠. 벌초할 때 이런 보호장구들을 잘 하는 게 중요해요. 좀 더워도 해야 돼. 예. 왜냐면은 벌도 있고, 응? 벌, 뭐 진드기, 또 뭐 여러 뭐 벌레들, 모기, 예, 장난 아닙니다 진짜. 폐인이에요, 폐인 지금. 그리고 양말을 신고, 저 소들이 엄청 날 구경하고 있네. 신기해? 응? 신기해. 음모. 송아지들이 날 엄청 쳐다보고 있네. 벌초할 때 이런 축구화 같은 거 목까지 올라오는 게 좋아요. 네, 발목을 또 보호하기도 하고, 그리고 벌레가 안 들어가게, 아시죠? 이렇게 응? 양말이 이렇게 위로, 바지 위로, 틈이 없죠. 벌레가 들어가고 돌멩이가 들어가고. 벌초는 뭐니뭐니 해도 안전입니다, 안전. 예, 다칠 수가 있어요, 많이.
그래서 최대한 안전을 주의해서. 자, 이제 마지막 전투화. 작업엔 뭐? 전투화. 족구엔 뭐? 전투화. 아. 그리고 전투화를 신을 때 또 하나 팁은 양말이 발등 부분에, 어이구 저 똥 싸네. 어휴, 소가 똥 싸는 걸 라이브로 봅니다. 네, 발등이 접히는 부분이 양말이 안 접혀 있게 하는 게 중요해요. 행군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야 발등에 접힐 때 안 아픕니다. 닿는 부분. 그리고 신발끈을 착, 밑에서부터 착, 착. 응? 아씨, 이제 나라에서 예비군도 끝나가지고 전투화 신을 일이 벌초할 때 빼고는 없어요. 민방위는 언제 가지? 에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이거? 어? 아, 왜 이리야? 아씨, 됐다. 네, 아마 오늘은 벌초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오늘 장사를 안 할 수도 있어요. 모자가 작아진 건가? 왜 안 들어가지? 아씨, 겨우 들어가네? 안 이랬는데? 모자가 작아진 것 같아요 이게. 어? 원래 안 이랬거든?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팅팅 부었네. 어? 팅팅 부었어. 아, 모자가 왜 이렇게 작지? 아씨, 모자가 작아. 이거 원래 딱 맞았던 거거든요 이게. 아, 모자 나중에 써야겠다 이거. 와, 이 빨래 그 건조 같은 거 돌리면 모자도 작아지나요? 모자도? 응? 모자가 원래 작아지나? 나이론이라서 그런 건가? 완전 폐인이 따로 없죠, 폐인이. 아, 오늘은 막 말벌집이나 이런 게 땅벌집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작년에 막 말벌집이랑 막 그런 것들이 있어서 위험했거든요 조금. 벌초할 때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예, 이제 예초기 날을 쇠날로도 쓰고 플라스틱 날도 쓰고 하는데 저희는 쇠날로 써요. 안녕하세요. 삼촌, 저 유튜브 촬영해요.
그런 거 같더라, 야. 어? 뭐, 씨발, 삼각대 들고 가는 거.
<laughs>
어? 아주 요즘 유행이구먼, 아주 그냥.
나오셔도 돼요?
왜 그런 걸 찍으려고 그래?
<laughs> 야, 너 나와도 돼?
상관없죠 뭐.
아, 그래? 그럼 빨리 와 인사해줘.
네?
일로와, 일로와 인사해. 이쪽으로 앉아서 인사해.
뭐라 인사해요?
응?
인사 아니, 안녕하세요 이래요?
야, 아무렇게나 해.
아, 못하겠어요.
<laughs>
<laughs>
아, 이거 또.
아, 일단 전투화 자랑부터 하자 우리.
전투화요?
자, 너 이름 얘기하고.
아, 못하겠어요. <laughs>
카메라가, 야, 이거 왜 그런지 아냐? 카메라가 왜 초점을 못 맞추지? 왜 자꾸 저렇게 초점 맞추는 그게 되는 거야? 막 이게 계속 초점, 지금 봐.
왜 이러지? 갤럭시예요?
응. 거기서부터 들어가서 저기 이게 길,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저기 위에. 이거 어디로 또 실라나? 야.
안녕하세요. 아유. 나 내려올 때 사진 찍어. 여기 내 음성 나오는 거 아니야?
네, 이거 마이크가 다 들어갑니다, 소리가. 와. 터프의 끝판. 땅 다지기.
아니 나 홍게 좋아. 나는 홍게 좋아.
아, 이 카메라 비치라고 지금.
아, 난 일 덜 할 거야.
이렇게 길을 냈고 아직 삼촌 하고 계시고 여기 위에 아, 연료 끝.
딱 그게 나오게. 할아버지 앞으로
김밥 맛이 어때?
맛있어요.
형 앞으로 해놨으니까. 전후방 투정 조정에 가잖아 내가 그렇지. 그리고 훈련은 그 더 받고 가서는 아 이거 부대 배치 가야 되는데 못 놓은 거야 사투리.
소풍 와서 먹으러 왔네.
어? 그래서 PX에 마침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야 이거 22세간 좋아지.
와, 양 실화야.
<laughs> 코코지 가는 거야. 이게 꼭 다 밤에만 이동하잖아.
와,
<coughs> 근데 힘을 나가지고 조금 7년 됐는데 나이로 환자지 이제 가보니까 이제 가면 PX부터 되잖아. 그래서 그 것만 해도
몇 시야?
10시 24분이요.
행운한데 뭐 돈 쓸 것도 없고 그래봤지.
10시 24분?
그래서 근데도 우니까 딱 대출 받은.
야, 이거 오후 돼야 끝나겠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몇 시죠? 몰라요. 핸드폰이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껐다 켰습니다. 아, 아까 저기가 처음에 영상 찍었던 입구에 입구. 예. 하고 저기 위에도 더. 아, 오늘 끝났어요. 지금 다들 이렇게 쉬고 계시는데, 와, 아, 힘드네요 진짜. 와, 땀범벅입니다. 땀범벅. 아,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또. 이제 저 길만 마무리 짓고 정리하고 곧 갑니다. 와, 우와, 끝. 아, 고생했다 성이야. 와, 너무 힘드네. 오늘 가게 문 열 수 있을까요? 응? 아, 오늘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아, 손이 떨려, 손이. 와, 안녕. 와.
자, 마무리를 음모. 아, 차 안에 엄청 뜨겁겠다. 야. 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내년에 봐. 안녕.